서울특별시 금천구 독산동엔 미처 우리가 알지 못했던 도심 속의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그럼 주민분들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금하마을은 서울도 아니고 광명도 아니고 애매한 곳에 위치해 갖고 있어서,
그래서 행정구역은 금천구이지만 생활권은 또 광명에 속해 있어서
또 아파트로 또 다 둘러싸여 있어요.
외면당한 도시 속의 섬 같은
고립된 마을이라고 생각하죠.
삼저마을이라고 하던데 그건 뭐죠?
하나는 저지대, 하나는 저층주거, 하나는 저소득층이 많이 밀집해서 사는 삼저 마을입니다. 마을도 한 30여 년 세월이 되면서 점점 점점 노후화가 되고 쇠퇴해지고 아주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면 침수가 되는 마을인데 시흥대교를 2m를 올린답니다. 그 물이 어디로 가겠어요? 당연히 삼저 마을은 저희 마을을 뒤엎게 되지요. 지상으로는 강남순환고속도로 지상으로는 하루에 차량이 10만 대 이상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소음과 분진으로 시달려서 살아갈 수 없는, 더 이상을 우리는 이렇게는 방치할 수 없다.
우리 다 같이 이 마을을 위해서 뭔가 우리도 하자.
예, 우리는 이 마을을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려고.
이건 아니다. 그래서 여럿이 모이다 보니까 협의체가 또 이루어지게 시작이 됐어요.
골목골목마다 아기자기한 꽃들로 둘러싸인 평화롭고 아름다운 금하마을. 하지만 그 뒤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한 금하마을 어벤져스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잡초처럼 꿋꿋했던 그들의 숨겨진 이야기입니다. 지난 2014년 주거환경관리사업 참여를 시작으로 금하마을은 주민협의체의 적극적인 활동으로 조금씩 발전해왔습니다. 특히 에너지 자립마을이라는 뉴딜 사업에 뛰어들면서부터 금하마을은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2016년도에 에너지 자립마을을 준비할 때 앞으로 태양광을 올리기 때문에 우리 마을에 태양광이 필요했어요. 신청할 사람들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한 명도 신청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몇 개월이 흘렀거든요. 그랬더니 태양광이 5대가 올라간 거예요. 아니, 이건 또 뭐야?
어떻게 해서 올린 거지? 우리가 주최자인데? 알아봤더니 그중에서 설명을 열심히 들었던 분 한 분이 업체하고 결탁이 돼서 5대를 올렸습니다. 당연히 비싸게 올렸겠죠. 그분들은 5년 동안 그 할부금 이자를 내야 되는 그런 거로 계약을 한 거예요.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던 태양광 설치 사업. 하지만 주민협의체의 끈질긴 설득과 노력으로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총 37기가 완공되었으며 올 2021년까지 13기를 추가해 총 50기의 태양광을 완공할 예정인데요. 그렇다면 태양광 설치 사업은 금하마을 주민들의 삶을 어떻게 바꿨을까요?
여름이면 에어컨을 좀 마음 놓고 쓰려고 하면 전기요금이 많이 부담이 되었는데 이번에 이제 태양광으로 교체를 하고부터 한 8, 9만 원, 10만 원 정도 나오던 전기요금이 뭐 5천 원에서 10,000원 사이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마을은 에너지 자립 마을이라 거기에 부응하는 뜻으로 태양광도 설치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옥상에 그 페인트 칠도 회색으로 바꾸고 가정의 LED 등으로 많이 바꿔서 함께 이제 에너지 자립마을로서의 저희들이 이제 해야 할 일인 것 같아서 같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각 가정마다 형광등 에너지 소비 체크, 대기 전력, 낭비 전력 등을 체크하는 에너지 진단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금하마을에는 태양광뿐 아니라 텃밭들도 건물 옥상 곳곳에 즐비해 있습니다. 친환경적 옥상 텃밭은 성인 2명이 호흡할 수 있는 산소를 제공해주며 단열 및 누수 방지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컴퓨터 강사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눈을 많이 상했는데 여기 옥상에 올라오면은 항상 녹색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녹색을 보면 눈이 힐링이 돼가지고 눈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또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또 내가 식물 하나 심어 놓은 게 크는 걸 보면은 참 대견스럽고 여러 가지 야채를 갖고 와서 이웃과 같이 나눠 먹고 해서 지금 노년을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수돗물을 계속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도 많이 들어가고 전기요금도 나오고 뭐 했는데 구청에서 이 빗물 저장 탱크를 만들어 줘가지고 자연 빗물을 갖다가 주니까 야채에도 좋고 식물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지금 고맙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금하마을 주민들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에너지 자립마을로 정착하기 위해 작은 것부터 실천하며 일상의 체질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강남순환 도시고속도로와 마을의 경계를 이루는 5,000제곱미터 길이의 금화숲길은 금화마을의 상징이자 자랑이지만 예전엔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바리맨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뭐 숨었다가 나타나서 뭐 바지를 벗는다든지 그러면 놀래가지고 이제 여자들 아이들도 막 돌아가고.
우범지대로 돼가지고 조금 굉장히 밤이면 무서웠어요.
화장실이야. 개도 화장실, 사람도 화장실. 그러니까 막 비 오고 그러면 썩고 냄새나고.
금화숲길이 살아야 금화마을이 산다는 일념으로 폐쇄적이고 답답했던 금화숲길의 방음벽을 투명 펜스로 바꾸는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30년 됐으니까 막 비바람에 이게 시커매졌잖아요.
이쪽 사람들은 그냥 그 방음벽을 정말 없으면 좋겠다. 예, 빌라 사람들하고 또 어떻게 이상하게 엮여가지고 이 말하자면 방음벽을 있잖아요. 철수를 못 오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마을이. 막 수라장이 됐었어요.
참, 이 방음벽이 뭐라고 이렇게 바꾸기가 힘들었을까요? 지금은 방음벽과 함께 금화숲길 또한 재정비 공사를 하면서 동네가 한결 밝아졌습니다. 또한 범죄 예방을 위해 16대의 CCTV를 곳곳에 설치하고 동네 주민 누구라도 안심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주민들의 쉼터가 되었습니다. 금화마을의 또 다른 쉼터, 철쭉 어린이공원. 1993년도에 조성되어 시설이 낡고 오래돼서 주민들의 이용이 적었지만 지금은 태양광 전지 안내판도 설치하고 관목 생울타리를 보강하여 자연 친화적 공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특히 여름철엔 물놀이가 가능한 워터파크로 변신하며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얻게 됐죠.
이전에는 철쭉이 좀 어둡고 그리고 좀 낡고 이래서 아이들이나 어르신분들이 찾아가서 놀기에는 좀 위험했거든요. 좀 버려진 공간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되게 아이들도 와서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어르신들도 오셔서 편안하게 쉬시고 운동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바뀌어서 되게 좋습니다. 사실 금하마을이 좀 이렇게 교통 문제, 이런 게 좀 심각해, 주차 문제, 그리고 골목이 좁다 보니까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데 있어서 좀 약간 위험한 측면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동네 주민분들께서 아무래도 아이를 키워보셨거나 그런 지금 키우고 계시거나 이런 부모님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되게 자기 아이처럼 부모가 없을 때 혹시 위험한 상황을, 다른 아이의 상황을 보게 되면 자기 아이처럼 도와주시고 이렇게 인정이 넘치시는 모습들을 전 가끔 보거든요.
도움을 좀 받고요. 되게 그런 따뜻한 마음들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져서 되게 인정 넘치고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금하마을의 외피가 금화숲길과 철쭉 어린이 공원이라면 금하마을의 내피인 다세대 주택들도 가꿈 주택 사업을 통해 새 옷을 갖춰 입었습니다. 사실 금하마을은 7층 이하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900세대의 집들이 대부분 노후화된 저층 주택입니다.
이게 1998년도에 졌기 때문에 한 20년이 훌쩍 지났죠. 이게 집이 많이 낡고 창문이라든가 이런 데가 방한이 그때는 안 됐거든요. 창문에서도 바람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 가꿈주택을 서울시에서 해준다고 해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담을 헐고 대문을 헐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웃과의 정이 정말 더 돈독해지고 그 도심 속의 그 아름다운 마을로 그 가꿔가는 금화 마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꿈주택 사업과 함께 걷고 싶은 금화골목을 조성하기 위해 아스팔트 포장과 도로 경계석 공사를 새로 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을 구축했으며 비가 많이 오면 침수로 힘들었던 마을에 빗물을 흡수하는 투수성 포장 및 빗물 저장소를 두어 저지대 침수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마을 중심에 있는 주민공동이용시설. 매일 오후만 되면 이곳은 아이들로 시끌벅적해집니다. 지금이야 쾌적한 센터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생활하고 있지만 예전엔 빈 임시주택을 센터로 활용해서 방과 후 돌봄교실과 주민회의를 진행했던 주민협의체의 숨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정말 3층으로 4층으로 이렇게 건물이 번듯하게 잘 지어졌지만 그전에는 정말로 허물어지는 <laughs> 그런 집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처음에 그 열악한 환경에서 냉장고도 없이 에어컨도 버려진 에어컨으로 아이들과 하다가 그 1학년 엄마들이 너무 열악한 환경이라 자기네들이 자비를 해서 선풍기 2대를 이제 또 기증도 하시고, 예, 겨울에는 동파가 되어서 수돗물이 나오지 않아서 이웃집에 가서 물도 들어와서 그냥 그 일회용 가스 버너에다가 불을 켜서 따뜻한 물을 사용하고 가정에서 쓰지 못하는 이불이나 보온장판들 다 들고 와서 여기서 회의도 하고 여기서 모임도 가지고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저희들 아이들과 이제 수업도 하고 했지만 정말 지금은 그 아이들이 반듯하게 또 자라서 뭐 중학교도 가고 벌써 그렇게 됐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너무 이제 보람이 되고 마음이 뿌듯합니다.
금화마을에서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다양한 주민 공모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주민들의 역량 강화를 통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 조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공모사업에 대해서 어려워들 하셨거든요. 지금은 3년 차를 하면서 보조금도 만들어내는 70세 넘으신 그런 주민들도 계십니다. 그럼 못할 게 없다. 평생교육 시작하자. 이 중에서 주민주도로 갈 수 있는 주민들을 발굴하자. 그들의 기대 효과는 사회적 협동조합 내지는 협동조합의 조합원으로 남으면서 먼 훗날 사업단의 리더자가 되는 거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분의 활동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할 겁니다.
한 집에 살아도 가족끼리 얼굴 보기 힘든 요즘. 마을의 축제나 행사가 아니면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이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금하마을 주민들은 마을 축제나 행사가 있을 때면 어떤 일보다도 우선시하는 것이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금하마을은 작년이 다르고 올해가 다르고 내년이 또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는 속도를 따라잡지는 못해도 에너지 자립마을, 도시재생의 진정한 모델로서 천천히 하지만 우직하게 나아갈 겁니다.
저희는 해냈습니다. 금화 숲길도 아름답게 만들고 가로등이 반짝이는 그런 마을로 만들었습니다.
마을의 발전과 변화를 위해 살실성긴한 주민들이 너무 많아요. 그 지난 히스토리를 있는 그대로 담아내는 것이 진정 우리 마을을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서 30년을 부동산을 했어요. 부동산을 해서 애들 가르치면서 이리 들어와가지고 정말 우리 그 삶을 책임지어준 마을이라고 생각해요. 금하마을은.
뭐 왜냐하면 어디 가서 내가 이렇게 정겨운 사람들을 만나나. 나에게는 이 금하마을이 아주 소중한 고향, 제2의 고향이에요. <laughs> 네.
이웃사촌이 훨씬 낫다. 그런 거를 마을에 와서 살면서 느끼게. 완전히 그걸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거를 이 주민들이 줬어요, 저한테. 참 좋은 곳이에요, 정말.
여기까지 와서 되돌아보니까요. 저는 금하마을을 위해서 태어난 것 같습니다.
풀뿌리는 잡초가 아니라 약초다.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풀뿌리를 하나하나 보면 별 볼 일 없는 잡초이지만 혹독한 시련과 난관을 이겨내서 결국 금하마을의 약초가 된 주민분들. 금하마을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아끼는 주민들이 있는 한 금하마을의 미래는 도심 속 고립된 섬이 아니라 도심 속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날 것입니다.